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 마정록 소장입니다. 명절이 지나고 어느덧 가을 날씨로 접어들었는데요. 2022년도 벌써 하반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좋지 않은 부동산 경기와 물가 상승으로 비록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지속적으로 최대한 좋은 매물을 올려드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물가 오름세와 불안정한 부동산 경기로 급매물이 쏟아질 거라는 예상이 많은데요. 이런 상업용 토지 건물들도 과연 그렇게 나올지 의문이네요. 오히려 이 안 좋은 시기가 지나면 한 단계 더 가격 상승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좋은 판단으로 좋은 투자 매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대전 오류동 왕복 8차선 코너각지에 위치한 대지 약 116평의 토지 및 현재 카센터로 사용 중인 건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 오류동은 주변 재개발 재건축이 한참 진행 중이며 가까운 곳에 대형 마트 및 서대전역이 위치해 있는 곳인데요. 해당 매물은 큰 사거리 코너각지에 위치해 있는 카센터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입니다. 현재 카센터 및 세차장으로 운영 중인 곳인데요. 가시성 좋은 8차선 코너각지 위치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매입 후 신축이나 직접 동종 업종을 운영하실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주변 호재를 떠나서 일단 입지가 대도로변 코너 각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만약 같은 동종업종으로 직접 사용할 생각이 아니라면 현재의 매매 가격으로는 임대 수익을 맞추기가 어렵지 않나 생각됩니다. 해당 건물로부터 서대전역까지는 약 500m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지하철역은 150m, 아울러 대형마트와 주변 아파트까지 안정적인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해당 건물은 대지면적 115.7평이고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곳입니다. 왕복 8차선 도로 코너 각지에 위치해 있으며 현재 카센터 및 세차장을 운영 중인 곳입니다. 매수 시 명도가 가능하고요. 동종 업종의 경우 영업권을 인수가 가능합니다. 해당 건물의 매매 가격은 22억입니다. 평당 가격은 1,900만 원이고요. 현재 직접 운영 중인 곳이라 수익률로 접근이 어렵습니다. 해당 매물은 직접 운영 또는 멸실 후 신축 계획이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가시성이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한 토지이기 때문에 신축 사옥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건물 가격을 산정하긴 어려우니 모두 토지 가격으로만 산정해야 하여 매매 가격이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도 이런 대도로변 코너 각지에 위치한 만큼 입지는 굉장히 탄탄하고 가시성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입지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사옥 또는 해당 매물 직접 운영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오랫동안 있던 곳인 만큼 영업권에 대한 이익도 높기 때문에 같은 동종업종이시라면 추천드립니다. 특히 세차장 허가 관련은 멸실 시 다시 나오기 어렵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요즘 좋은 토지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지가는 상승하고 다들 비싸다고 비싸다고 하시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때가 가장 쌌던 기억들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이런 상업용 건물이나 토지들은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가격은 올라가는 성향이 가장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많이 상담하면서 받는 질문 중에 기다리면 급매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지만 주거용 부동산과는 다르게 이런 상업용 부동산은 매물 100개라 가정시 5% 정도 될까 말까 한 확률이며 그런 매물을 기다리시는 분이라면 경매 쪽으로 눈을 돌리시는 게 가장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매 공매도 A급 매물 찾기가 쉽지는 않을 뿐더러 그런 매물을 기다리는 시간에 투자하는 것보다 매입 후 지가가 상승하는 시간이 오히려 큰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뭐 간단하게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저도 가끔 손님들과 얘기하면서 배우는 부분이 많습니다. 해당 매물 외에도 맞춤식 매물들이 많은데요. 꼭 이런 토지 및 건물에 투자 계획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좋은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자리 만들겠습니다. 다양한 매물들이 많습니다만 다 같이 꼭 좋다고 말씀드리긴 어렵겠죠? 최대한 본인한테 맞는 매물들 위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은 유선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마징가 부동산이었습니다.